음식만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차고 유난히 트림이 많이 나와 고생하는 분들 계시죠? 오늘은 배에 가스 차는 이유와 이걸 방지할 수 있는 식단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배에 가스를 유발하는 포드맵이란? 포드맵이란 미생물에 의해서 발효될 수 있는 탄수화물을 의미하는 용어의 준말입니다. 이 탄수화물들은 장에서 잘 흡수가 되지 않고 남아서 특정 미생물과 만나 장 안에서 발효가 진행됩니다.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대장 내에 가스 생성을 촉진시켜 복부 팽만감 등의 증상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음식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배에 가스 차게 하는 음식은? 첫 번째는 올리고당. 올리고당은 설탕 대체제로 사용되며 설탕의 단맛을 20에서 40% 정도 내지만 소장의 효소에 분해되지 않으므로 인체 내에서 거의 흡수되지 않습니다. 올리고당에는 프럭탄, 갈락탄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프럭턴은 과일, 갈락토는 우유라는 뜻으로 과일과 우유에 포함된 올리고당으로 인해 복부팽만, 트림, 방귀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사과, 포도, 수박, 감, 코코아, 양파, 마늘가루, 꿀 등 과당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배에 가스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유, 요거트, 아이스크림, 커스터드 크림, 치즈 등의 유제품도 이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단당류와 이당류. 대표적인 단당류로는 포도당과 과당, 갈락토스가 있습니다. 폴리올의 경우는 합성당으로 소르비톨, 자일리톨, 말티톨, 이노시톨 같은 당알콜입니다. 당알콜은 열량이 거의 없어 설탕의 대체제로 활용되어 무설탕, 저설탕이라고 표방하는 제품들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설탕만큼 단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양을 사용해야 하는데 다량을 사용하게 되었을 때 소화 과정에서 완전히 분해되지 않으면 복부팽만, 헛배부름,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모든 탄산음료, 과일 주스, 사탕, 껌, 합성 감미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에 가스를 안 차게 하려면 저포드맵 식단을 먹어야 한다. 포드맵 성분이 많이 들은 음식을 제한하는 식단인 저포드맵 식단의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한 연구 결과 저포드맵 식단을 시행한 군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증상들이 개선되었다고 하는데요. 물론 모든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가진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고 한계가 있습니다. 변비가 있어서 가스가 차는 경우에는 저포드맵 위주의 식사를 하다가 식이섬유의 섭취량이 부족하면 변비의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설사, 가스 복부 팽만이 심한 설사형, 복합형, 팽만형에 해당하면서 증상이 한참 심한 시기에는 저포드맵 위주로 식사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증상이 심할 때는 저포드맵 식단 위주로 먹다가 하나씩 음식들을 추가해가며 본인에게 맞는 음식, 맞지 않는 음식들을 찾아가며 차츰 정상 식사로 돌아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배에 가득 찬 가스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을 위한 저포드맵 식단을 알려드렸는데요. 본인의 컨디션에 맞는 최고의 식단을 찾는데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